한국형 전투기 KF-21 공동개발국인 인도네시아의 분담금을 삼분의 일 수준으로 삭감하는 방안이 다음 달 방위사업 추진위원회에서 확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방위사업청에 따르면 방추위가 방위사업기획과 관리분과위원회 심의 후 차기 방추위 안건으로 상정할 계획이며 현재 분과위 상정을 위해 안건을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당초 인도네시아는 KF-21 개발이 완료되는 이천이십육 년 유월까지 전체 개발비의 이십 퍼센트 수준인 일조 칠천억 원가량을 부담하고 이에 상응하는 가치의 관련 기술을 이전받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 측은 재정난을 이유로 이천이십육 년까지 육천억 원만 납부하고 기술 이전도 납부액만큼만 받겠다고 최근 우리 정부에 제안했습니다. 이에 정부는 KF-21 개발 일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판단에 따라 인도네시아 제안을 수용하는 방향으로 가닥을 잡고 분담금 납부 비율 조정안을 검토해왔습니다. 국방부는 다음 달에 관련 방추위가 열릴 가능성이 높다고 설명했습니다.